오늘의 식단 일기. 지금 오후 다섯 시 삼십팔 분이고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오늘 하루 먹은 걸 생각해보면 일 리터쯤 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통, 그리고 물 일 리터 레몬수 타서 마셨고, 계란 두 알, 구운 계란 두 알, 백 칼로리 정도 되는 거 먹었고, 그리고 멘토스 하나 일단 먹었고, 그리고 아 이거 지금 저당 라떼, 저당 라떼 이게 백, 저당 라떼 백오 칼로리 하나 먹었어요. 지금 초절식으로 오늘은 거의 단식 비슷한 식단으로 배를 일단 좀 많이 줄이려고 하고요. 이따가 너무 지금 배가 고플 것 같으면 최대한 여섯 시 전후로 여섯 시에 가깝게 닭가슴살이나 단백질을 채울 뭔가를 간단하게, 정말 간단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니, 서브웨이 먹고 하루 종일 굶으면 뭐하냐고. 남은 통닭 지금 이 시간에 다 먹었어요. 아, 나. 지금 이 시계를, 시계 줄을 줄이려고 가고 있고요. 배가 너무 고픕니다.
야, 원플 원이네.
뭐?
아, 나 사실 기억이 안 나. 아.
토요일인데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눈이 빨리 떠졌어요. 이 참. 그래서 일어난 김에 폼 롤러 스트레칭 하려고요. 왜 이렇게 요즘 초점이 안 잡히냐? 저는 이 빵느님 상체 폼 롤러를 좋아해요. 간단하면서도 중요한 동작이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 이거를 십 분 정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딱 구 분 정도? 부담 없이 하기 좋은 시간대예요.
보려고 합니다. 일반 폼 롤러로도 가능한 루틴입니다. 역시 무릎 바로 위쪽부터 시작해 층층이 올라갈게요. 노폐물이 입지 않고 만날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럼 저는 내일 또 뵙겠습니다.
음. 덜 반숙. 아, 오케이. 그래도 괜찮아. 완숙 직전. 음. 계란 두 알에 스리라차 다 먹었고 물을, 콤부차 태운 물을 가지고 가겠습니다.
저 저렇게 생긴 강아지 진짜 오랜만에 본다. 아이가 아이가 아이가.
예, 어미가 그게 잘.
예. 두 분 다.
이 정도밖에.
말라고 짧은 게 이쁜데 말라고 굳이 올라가노. 너무 힘드니까 계속 오버고 계속 막 일- 너무 오버 왜 시간 오버 돼가지고 피곤해갖고 애가.
꺼지면은 다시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신입인 주제에 고발할래? 하면서 막 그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그 교수님이 그 레지던트 들고 그거 하는 게 아니고 자기 병원에도 다 지금 그거 누구 그 손석구랑 김다미 나인 퍼플 하면서 근데 어제 보니까 아, 재미나 그 거기 어 근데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정말.
무슨 커플?
와 맛있겠다 진짜.
아, 살이 더럽게 안 빠져요. 오늘 백숙을 안 먹었어야 됐는데 일단 나가서 이 킬로미터를 걷고 이 킬로미터까지 될까? 여튼 일 점 오 킬로미터를 걷고 일단은 지금은 산책을 하러 나가겠습니다. 갔다 와서 제발 앞에 몸무게 자릿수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제발. 이십육 시간 단식을 마치려고 합니다. 하루 단식보다 조금 더 했고요. 정확하게는, 음, 한 이십팔 시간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넉넉 잡아서 어제, 어제 마지막으로 음식 먹은 시간을 되게 넉넉 잡아서 계산을 했기 때문에 이십팔 시간 가까이 될 것 같고요. 하루 단식하고 먹는 첫 음식은 계란. 지금 일부러 이렇게 한 입에 먹을 수도 있지만 나눠 먹는 거는 좀 입맛을 덜 터지게 하려고. 제가 원래 이렇게 무리하게 할 생각은 없는데요. 이렇게 무리하게 하는 이유는 어리석게도 내일 사십팔 킬로그램까지 감량을 못할 시 돈 내기를 했기 때문입니다. 아, 하루만 더 있었어도 좀 더 건강하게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여튼. 와, 맛있겠어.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최후의 과연 효과가 있을지. 응?
별게 다 맛있네. 시험, 운전, 소개팅 등 긴장되는 상황 전 섭취주의. 기대가 되는데요. 저는 물도 좀 충분히 마셔볼게요. 효과가 더 좋도록.
충분히 맘먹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싸워서
좀 멋있, 멋있는 남자네. 내가 왜 이 얘기를 왜 얘기하냐면은 남동생하고 안 싸우.
저 어제 만들었던 마녀스프를 통에 모두 소분했습니다. 하루씩 먹을 거예요. 지금 퇴근하고 일곱 시 오십 분 정도인데요. 제 몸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오늘 자정까지 사십팔 킬로그램 만들어야 되거든요. 지금 사십구 점 일구. 지금 한 삼백 그램 정도는, 삼백 그램 아니지만 어쨌든 이백 그램 정도는 빼줘야 제가 생돈이 안 나갑니다. 나가서 세 바퀴를 얼른 걸어야겠어요. 음. 오, 가자, 음, 가자, 가자. 이따가 빵 먹는 간식 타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미리 애사비를 타놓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Close, don't mind the weather. I'm always storming slow. Not much rain in this soul, but lately it pours.
Spilling over thoughts like a glass too full. You walked in quiet, now it's never dull. Face rose floating under gospel light. eight oh eight stumping like you stayed the night.
Don't cry no more, but the room still floods. Love.